보건교육의 핵심이 성자기결정권을 존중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 성자기결정권이 성행위 결정권과 성선택 결정권을 포함하는 굉장히 확장적 개념입니다. 근데 이 성행위 다양성 결정은 동성 성행위 결정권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자유로 동성애와 성전환의 유해성을 얘기하면 존중하지 않는 것이라고 얘기해서 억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개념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신앙 양심에 의해서 동성 성행위와 성전환 반대할 이 자유가 박탈됩니다. 그러면 우리 미성년 아이들에게 동성애와 성전환을 권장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 미성년들에게 동성애와 성전환의 해악을 그대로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동성애와 성전환이 오염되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 학부모들은 절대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부모, 이 하버드대 주도하는 이 개념을 일방적으로 교육에 해서 분별력도 없는 아이들에게 강요하는 성독재, 동성애 독재, 성전환 독재의 개념에 의해서 성장된 보건교육은 전면 폐기돼야 됩니다. 지금 성에 대한 자의적 방종을 정당화하고 반대를 못하는 아이 때문에 우리 미래 세대가 오염됩니다. 절대 반대해야 됩니다. 그것이 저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지금 일방적으로 독재적 사고를 강요하는 이 교과서에 단호히 반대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부디 교육부에서는 그리고 교과서 편집에서는 이 다양한 의견을 진정으로 존중해야지, 다양한 의견을 다양성 존중을 막는 거라고 해서 독재적인 이 지금 교과서를 만든다면 국민적 저항과 국민의 역사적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멀리서 온 중학교 학생입니다. 청소년기 사춘기 시기는 어떤 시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중1병이다, 질풍노도 시기다. 하지만 몸과 마음이 폭풍 성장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인데 왜 동성애 성적 자기결정권 그리고 성별을 내가 고를 수 있다는 말도 안 되는 것을 왜 배워야 하나요? 이런 교육을 받기 싫은 저의 인권은 없습니까? 저는 지극히 보편적인 교육을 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잘못된 교육의 결과를 교수님들 책임지실 수 있습니까? 책임지실 수 있으시냐고요. 아니, 세상에 좋은 것들이 널리게 널렸는데 왜 비행이나 성적 자기 결정 같은 이딴 거 맞춰 교육을 하냐고. 아니, 막말로 이 개같은 교육 방식 듣고 제대로 애들이 성장을 할 수 있겠냐고요. 아니, 책임을 지을 수 있으면 대답을 좀 하세요. 다 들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